네, 한국은 참 큰일 났습니다. 우리가 정말로 회개하고 부르짖으며 이제 기도하지 않으면은 공산당에 넘어갈 수도 있어요. 정말로 그렇게 됩니다. 그러면은 모든 자유고 모든 것들이 다 뺏기게 됩니다. 뭐, 아, 돈, 돈 없는 사람은 돈이 생겨서 좋겠지만 그는 일순간이고 나중에 온 나라가 북한처럼 가난해집니다. 못 살게 됩니다. 억압받으며 평화를 뺏기며 살게 됩니다. 기도하셔야 됩니다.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셔야 됩니다. 주님의 말씀이 무엇이냐면은 마른 땅에는 씨앗을 뿌려도 나지 않는다라고 하셨어요. 마른 땅에 씨앗을 뿌려도 절대로 나지 않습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무엇을 주셨습니까? 성령님을 주셨어요. 근데 첫 번째 은사가 기도하는 방언 은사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성령으로 그 사람들이 방언을 계속하니까 성령 충만했어요. 그들이 항상 모여서 했던 건 무엇입니까? 찬양하고 말씀 나눴던 것 그렇게 하셨습니까? 아니요. 모여서 기도하기에 전혀 힘쓰더라. 기도하기에 전혀 힘쓰더라. 그렇게 했어요. 예수님께서 이 교회를 뭐라고 하셨어요? 한, 교회를 뭐라고 하셨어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라. 찬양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라. 말씀 가르치는 것을 얘기하셨나요? 물론 그거 다 중요합니다. 찬양과 말씀, 뭐 전도, 전도하는 교회 다 좋습니다. 그러나 궁극적으로 기도가 충만해서 완전히 이, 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라고 불리지, 부름받지 않는다면 그 교회는 열매를 썩은 열매밖에 낼 수 없어요. 아무리 성경을 많이 읽어도, 아무리 찬양을 많이 해도 어떻게 냐? 바리새인밖에 안 됩니다. 바리새인들은 성경을 달달 외웠었어요. 아주 그냥 창세기 뭐 오경, 오경을 다 외웠어요. 법도 빠삭하게 알고 있습니다. 뭐 하면 안 되고 뭐 하면 안 되고 완전히 법을 그냥 다 알고 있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 법을 다 알고 있었어요. 뭐가 문제냐? 기도하지 않습니다. 기도로밖에 그게 성령 충만되지 않고 성령으로밖에 하나님의 뜻을 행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인간이에요. 흙이 흙. 흙에서 아무리 씨앗을 많이 뿌려봤자 물을 안 주면은 말라 비틀어집니다. 그냥 씨앗이 그대로 그냥 죽어버려요. 말라서 죽어버려요. 지금 한국교회가 어떤 상황이냐? 기도하는 집이란 부름받는 것이 별로 없어요. 별로 없어. 그냥 다 바리새인 그냥 뭐 그냥 시작해가지고 다 그냥 어 성경 뭐 말씀 가르치고 뭐 하는데 기도를 안 하니까 다 피폐하게 말라졌습니다. 많은 양들이 그냥 죽었어요. 회개하셔야 됩니다. 회개하고 마음 생각을 돌이켜서 기도가 먼저지. 그래. 이게 기본적으로 깔리지 않으면은 말씀 많이 읽어도 안 된다고요. 찬양 아무리 해도 안 된다. 전도 아무리 해도 쭉정이밖에 못 걷습니다. 말씀 전부터 기도로 채워져야 됩니다. 하나님을 만나서 물이 넘쳐야 되고, 그리고 말씀은 뭐라고 했어요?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 주야로 계속 읽고 묵상하는 사람이 돼야 되는 거예요. 생각하는 거예요.
항상 기도하라 했어요. 기도는 항상 그냥 계속 하는 거고 쉬지 말고 기도하라. 항상 쉬지 말고 기본적으로 계속 기도하는 거고, 모이면 기도를 먼저 해야 되는데 오 분 모여서 오 분 기도한다고요? 아니, 모이면 삼십 분, 한 시간은 같이 기도해야 되는 기본이에요. 근데 그런 게 없어요. 새벽 기도가 그냥 말씀만 들어. 아니, 새벽 기도 가서 자기 기도를 해서 성령 충만하게 하고 해야 된다고요. 저는 온라인으로 줌으로 합니다. 새벽 기도를 해요. 오시려면 오세요. 근데 우리는 어떻게 하냐면 기도를 많이 합니다. 한 새벽, 저는 여기 중국 시간을 네 시, 네 시에 일어나서 아홉 시까지 하려고 합니다. 거기 한국 시간은 새벽 다섯 시에서 열 시까지죠. 몇 시간이고 하고 두 시간, 세 시간 넘어가다 보면은 성령이 충만해지고 기쁨이 충만해지고 모든 걱정, 근심, 문제들이 없어지기 시작합니다. 근데 이 기도를 잃으면요, 바울이라도 안 돼요. 베드로라도 못해요. 하나님을. 요한이라도 못해요. 성령 충만하지 않은 사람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그거를 인정하시고 그걸 아셔야 돼요. 목사님들 아무리 훌륭하고 마음이 좋고 어, 선량한 목사님도 영적인 열매들을 맺지 못합니다. 영적인 자녀들을 맺지 못합니다. 물론 당연히 기도도 말씀으로 행하면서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왜냐? 기도 많이 한다고 해서 금방 겸, 겸손하지 못하고 교만해지거든요. 육이랑 합해가지고 자신감이 생기거든요. 힘, 힘이 넘치거든요. 그럼 막 막말을 하게 됩니다. 화를 막 내게 됩니다. 욕을 하게 됩니다. 나쁜 짓을 서슴치 없이 하게 됩니다. 말씀으로 자기 자신을 매일 쳐서 나는 아무것도 아니야. 나는 겸손해져야 돼. 자꾸 내 자신을 쳐서 갖고 깔고 이거를 다듬어야 되는데, 내 말을 하면 안 되고 다듬어야 되는데 이걸 하지 않습니다. 말씀 묵상을 게을리하는 목사님들도 많아요. 전도사 뭐, 뭐 많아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이브처럼 속아가지고 뱀에게 속아가지고 어떻게 해요? 죄를 짓습니다. 교만해져. 이단이 됩니다. 악한 생각을 하고 나쁜 짓을 하게 됩니다. 기도를 하는데도. 잘못 듣고 음성 잘못 듣고 분별이 안 돼요. 왜? 성령이 검이거든요. 말씀은. 말씀을 충만하지 않으니까 분별이 안 돼. 이게 하나님의 말씀인지 자기 생각인지 이게 분별이 안 돼요. 말씀 충만하면은 당연히 분별이 됩니다. 그래서 기도 위에 말씀을 세워야 돼요. 말씀을 전부 다. 기도는 나의 커넥션이고 그 다음에 다운로드를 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하고 파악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 근데 교리에 빠져가지고 이 책에 빠지고 저 책에 빠지고 하나님의 말씀은 어디 안 두고 하나님의 말씀을 더 읽어야 되는데 다른 책들을 더 많이 읽으면 어떻게 해요? 혼동이 와요. 혼동이 와. 어? 이 사람은 이렇게 얘기했는데 성경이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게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저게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왔다 갔다 합니다. 사탄이 뭐야? 어 이거 먹어도 안 죽는다 그랬는데 어, 하나님은 정녕 죽는, 아, 죽는다고 할까? 이런, 이런 식으로 말하니까 이게 완전히 그냥 이브가 속아버리는 거예요. 지금 똑같습니다. 지금 분명히 똑같습니다. 기도하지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절대로 하나님께 제대로 쓰임받을 수 없어요. 무슨 일에 만약에 쓰임을 받았다 하더라도 마귀, 사탄 마귀가 마구 공격합니다. 저를 초대했던 분이 있어요. 대전에서 이렇게 모임을 하기로 했었어요. 그래가지고 어, 목사님의 허락까지 다 받고 하려고 저는 선전까지 했잖아요. 저번에 두 번이나 얘기를 했는데 내가 기도를 하라고 했어요. 그분한테. 기도를 해야 된다. 안 그러면 사탄 마귀가 공격한다. 어, 근데 아내랑 엄청나게 싸운 거예요. 이게 영적인 일이기 때문에 사탄 마귀가 백 퍼센트, 백 퍼센트 공격을 합니다. 그래서 찾으세요. 공격 안 받으려면 세 시간은 성령으로 방언 기도하세요. 방언 다 받았어요. 성령으로 방언 기도하세요. 제가 분명히 그렇게 말했습니다. 세 시간 기도하세요. 안 그러면은 마귀한테 당합니다. 내 말을 그렇게 안 들어요. 자기 목사님 말. 그래가지고 어떻게 했습니까? 그 목사님이 갑자기 야, 안 된다. 캔슬 해버렸어요. 아니 나는 다 얘기를 했는데 이걸 캔슬하면 어떡하나. 아니 힘드신 분도 온다 그래가지고 어? 힘드신 분이 줘, 줘가지고 오신다 그랬는데 이번엔 또 어떻게 하나. 그래서 내가 그렇게 얘기했어요. 자, 이미 말씀을 하셨으니까, 약속을 이미 하셨으니까 말은요 언약이거든요. 한다 그랬으면은 예 아니면 예고 아니면 아니고 처음에 그냥 깨끗하게 얘기하셔서 내가 다른 곳을 빌려서 다른 걸 했을 수도 있었어요. 그런데 왜 아니요 갑자기 막 바꿔, 바꾸시면은 어떻게 내가 이 일을 진행할 수 있습니까? 당신은 지금 나에게 당신의 신용을 다 잃는 거래요. 자, 그래서 그 목사님이 약속을 깨셨습니다. 딱, 딱 한 딱 들으면서 아, 목사님들이 그러시면 안 되는데 내가 그러면서 내 자신도 보라고 생각을 하면서 많이 했어요. 그래서 아, 사람은 참 거짓되구나. 참 거짓되구나. 어, 로마서 삼 장 사 절 보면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실로 하나님은 참되시나 사람은 모두 거짓말쟁이라. 자, 우리는 굉장히 약한 육이에요. 그분도 우리도 모두 강, 굉장히 약한 연약한 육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러신 겁니다. 야, 네 영은 원하는 그 사람 나쁜 사람이 아니에요. 정말 좋은 사람이고 마음씨도 좋은 사람이에요. 어? 제가 여기 초대된 것도 그분이 초대해서 내가 오게 된 거야 갑자기. 그런데 우리 영은 아무리 좋은 일이라고 하려고 하는 게 맞는데 육은 연약하다 그랬어요. 그래서 깨어서 기도하라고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네 영은 원해. 옳은 걸 하기 원하고 좋은 걸 하기 원하고 뭐 좋은 열매를 맺기 원하는데 육으로는 할 수 없다. 성령 충만해져야 되는데 기도로 하라고 했어요. 기도로. Watch and pray. 깨어서 기도하라. 보면서 기도하라. 깨어서 기도하라. 주님께서 그렇게 발, 베드로에게, 제자들에게 그렇게 얘기를 하셨던 겁니다. 제자들은 목숨을 다 걸고 따르는 자들이요. 그래도 육이 약하니까 성령으로 기도하자면 다 도망가요. 다 배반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동일하신 분이에요. 깨어서 기도하자면 아무리 착한 좋은 무슨 좋은 생각을 가지고 있더라도 마귀가 공격합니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약속을 깨버리게 돼요. 거짓말쟁이가 돼요. 이 우리가 한 번 내뱉은 말은 굉장히 중요시하게 여겨야 돼요. 말은 가볍게 하셔는, 하셔서는 안 돼요. 모든 게 심판받을 거고 모든 게 주님의 법으로 정죄를 받게 되거든요. 우리 말로. 너는 함부로 입을 열지 말며 하나님 앞에서 마음이 조급하게 되어 말을 내지 말라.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너는 땅에 있음이라. 하나님은 하늘에 계셔 다 보고 계시고 너는 땅에 있어요. 흙이에요. 흙. 그러므로 네 말수를 거의 없게 할지어다. 말수를, 말을 아예 거의 하지 말래요. 꿈의, 꿈은 일이 많음으로 인하여 오나니 어리석은 자의 음성도 말이 많음으로 알려지느니라.
말을 많이 하시면 안 돼요. 싸웁니다. 말을 많이 하셔서 약속도 하지 마시고 말을 안 해야 차라리 많이 사람들과 대화하지 마시고 주님께 기도하세요. 주님께 말을 하세요. 방언으로 하세요. 하나님 뜻대로 기도하세요. 네가 하나님께 서원하면 갚는 것을 미루지 말라. 그는 어리석은 자들을 기뻐하지 아니, 않으시나니 네가 서원한 것을 갚으라. 네가 서원하고 갚지 않는 것보다 서원하지 않는 것이 더 나으니라. 차라리 약속을 안 한 게 훨씬 낫다는 겁니다. 네 입으로 네 육체를 죄짓게 하지 말며 너는 그 천사 앞에서 그것이 실수였다고 말하지 말라. 천사들도 다 있어요 여기. 아, 실수였다고 말하지 말라. 어찌하여 하나님께서 네 음성에 화내셔야 하며 네 손으로 한 일을 멸하셔야 하겠느냐. 내가 약속을 안 지키자 하나님께서 나의 일을 멸하신다는 얘기예요. 꿈이 많고 말이 많은 데에는 헛된 것들도 또한 많도다. 그러나 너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라. 심판의 날이 오신다. 주님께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죠. 우리는 두렵고 떨림으로 주님을 섬기며 내 구원을 이루어야 됩니다. 네? 주님 말씀대로 주님 뜻대로 살아야 된다고요. 약속을 하지 말라 그랬어요. 지킬 수 없다 그랬어요. 약속을 하지 마세요. 차라리 약속을 하지 마세요. 시편 칠십팔 장 오십육 절에 봅시다. 그러나 그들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시험하고 노하시게 하였으며 그의 증거들을 지키지 아니하고 오히려 그들의 조상들과 같이 배반하고 신실하지 않게 행동하여 속이는 활처럼 빗나갔도다. 네, 저 뭐랬어요? 신실하게 자기 말을, 자기 증거들을 지키지 않았어요. 많은 목사님들이 그러더라고요. 어, 할게, 해줄게. 그럼 내가 그러면서 또 이래요. 내가 언제? 내가 언제 그랬어? 나 저한테, 저한테 직접 어떤 목사님 자기 그렇게, 그렇게 하셨어. 아니, 약속하셨잖아요. 내가 언제 그러, 내가 언제라니. 지금 제가 그 말을 오케이 해주셔가지고 내가 초청해가지고 좀 오시는데 어떻게 합니까? 내가 언제? 그 사람 어떻게 된지 아세요? 나중에 그 교회에서 잘렸어요. 내가 잘랐나요? 아니요. 저는 그 교회를 떠났어요. 그 후로. 근데 그분은 나중에 잘리더라고요. 몇 개월 후에. 그래서 뭐 사십 일 금식, 아니 사십 일 금식하기 전에 말을, 뱉은 말을 지켜야 되는 거예요. 함부로 그냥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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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안 된다고요. 남들이 특히 약속한 것들은 내게 손해가 오더라도 지켜야 됩니다. 그게 기본적으로 사람됨이에요. 그냥 사람됨. 기본적으로 내 말에 약속을 했으면 지키는 자가 돼야 돼요. 네가 작은 일에 신실하지 않으면 어떻게 큰 것들을 맡기냐. 네가 맘몬에게도 어? 신실하지 않았다면, 네가 돈으로도 사기치고 거짓말하고 거짓됨을 했다면은 누가 너에게 신령한 것들을 맡기겠냐. 누가 하나님께서 안 맡겨, 안 쓴다면. 안 쓴다! 못 쓴다! 네가 네 말을 지키지 않는데 내가 너를 어떻게 더 쓰냐. 그 이후로 나는 아, 이 사람은 내가 절대로 다시는 써서는 안 되겠구나. 말을 이, 이것만 바꾸면 계속 몇 번 계속 뭐라 뭐라 계속 뭐라 했어요. 그래서 제가 비디오도 막 어, 빼라 그래가지고 빼고 막 그랬습니다. 저번에도. 이번 비디오도 그래서 수정을 했어요. 하면 안 된다 뭐 어쩌저쩌고 그래가지고 아 오케이 오케이 그래 들어주겠다 들어주겠어 오케이 해줄게 해줄게 다 했는데 결국에는 그것까지 깨버린, 나는 이 사람이 나에게 너무 신용을 잃어가지고 난 더 이상 그 사람이 아무리 좋은 마음으로 했어도 기도 안 한 사람에게는 나는 아 더 이상 기대할 게 없겠구나.
기도하지 않는 사람에게는 이런 영적인 신령한 것들을 맡겼다가는 내가 파산하는구나. 아, 깨달았습니다. 아, 그래서 앞으로는 아, 기도하는 사람만 전도하게 해야겠구나. 기도하는 사람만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해야겠구나. 기도하지 않으면 하지 말게 해야겠구나. 확실하게 그걸 깨달았습니다. 사람이 참 거짓되고 악하고 욕심이 많고 이 육에는 기댈 것이 하나도 없구나. 그래서 그분은 얘기한 겁니다. 난 내 자신, 내 모든 주위에 있는 사람, 모든 사람들을 보고 아, 사람은 참 욕심쟁이, 참 악하고 거짓된구나. 이 육에 좋은 거 하나도 없구나. 이건 정말로 매일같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야 되는 걸 인정하고 죽음을 죽었담을 인정하고 나는 더 이상 육적인 이 쾌락을 정욕대로 살지 않게 작은 것들을 포기하고 버려야겠구나. 작은 것들을. 유튜브 너무 많이 보지 마세요. 세상 것도 보지 마세요. 악한 거면은 그냥 치워버리세요. 모든 그 부정함이 하나님께 쓰임받지 못하게, 그릇이 더러워서 쓰임받지 못하게 돼요. 성령으로 충만하게 기도 많이 했는데 거기다 막 더러운 걸 막 올려봤어요. 어떻게 이 글을 쓸 수 있겠습니까? 못 씁니다. 씻을 때까지는. 그럼 또 다시 기도하고 또 다시 말씀으로 다시 회개하고 점검하며 씻어야 돼요. 회개는 매일 해야 돼요. 아멘? 왜? 우리는 연약한 육이기 때문에 죄를 짓거든요. 그래서 주기도문, 매일 기도하는 기도문에 오늘도 우리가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여 주듯이 나의 죄를 사여 주시옵소서 하며 간절히 깊이 회개하는 기도가 있어야 됩니다. 내가 저번에 얘기했죠. 나의 영적인 삶은 기도의 양과 정비례합니다. 내가 기도를 얼마나 많이 하냐에 따라서 성령께서 더 쓰실 수 있는 거고, 이 기도를 하면 많이 하면 할수록, 기도 말씀이죠. 말씀 당연히 같이 들어간다. 기도 말씀을 하면 할수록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일이 깨달아집니다. 아, 하나님의 일을 하겠다는, 해야겠다는 마음이 생각이 들어요. 아이디어가 생각납니다. 담대함이 생기죠. 힘이 있죠. 그래서 그 기도한 힘으로 추진력으로 하는 겁니다. 근데 내 주위에 있는 그 사람들이 같이 동역한 자들이 기도를 별로 안 해. 이 사람들이 방해를 해요. 그들의 마음은 알겠는데, 그들이 좋은 사람과 좋은 마음은 알겠는데, 결국에는 기도 안 하면 방해가 되더라고요. 아, 그래서 네, 기도 안 하면은 아무도 쓰임받, 반대로 기도를 같이 많이 하잖아요. 예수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제가 왜 여기 함께 모여서 우리가 모여서 하려는 게 뭡니까? 기도예요. 나는 물고기를 갖다 주는 거 주, 주, 줘도 되겠지만 그것보다는 물고기를 잡는 방법을 같이 훈련해서 어? 내가 없어도, 내가 거기 없어도 함께 모여서 기도하고 그들이 함께 없어도 기도를 오래 할 수 있게끔 기도를 계속 오래 하려는 게 목적입니다. 그래서 하면은 뭐 새벽 세네 시까지도 계속 한, 거, 한 겁니다. 우리 새벽에 기도 이미 다섯 시간 합니다. 이미. 이미 새벽에 다섯 시간을 해요. 그 정도로 합니다. 그 네, 네 시부터 아홉 시까지, 다섯 시부터 새벽 다섯 시부터 열 시까지 오신 사람들이 막 계속 있으면은 계속 기도하고 계속 말씀 보고 계속 기도하고 계속 말씀, 말씀 나누고 찬양하고 합니다. 계속.
그러다 보면은 성령 충만해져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의 뜻을 알아지고 어, 문제들이 풀리기 시작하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고 기쁨이 넘쳐나고 평화 넘쳐나고. 솔직히 이 일이 나한테 굉장히 스트레스 받는 일이어야 돼요. 그래서 스트레스를 받았었어요. 근데 어떻게 해요? 기도하니까 어, 이게 다 없어지네. 그래서 어, 화는 애들 별로 화가, 화가 안 나고 이미 그 사람 다 용서했고 다 용서한 마음 다 들고 난 별로 그 사람 미워하지 않아요. 난 그 사람 사랑합니다. 나는 미워하지 않아요. 절대로. 그 사람 사랑합니다. 네. 근데 같이 동행은 할 수 없어요. 더 이상. 그분의 목사님이 질투하시기 때문에 화, 화내시기 때문에 나는 동행할 수는 없어요. 네. 그 사람 상처 들 수 없을 필요도 없고 받을 필요도 없고, 그쵸? 하면 안 되는 사람으로 이렇게 생각돼서 더 이상 연락 안 합니다. 굉장히 좋으신 분인데 어, 이게 더 이상 맞지 않아요. 믿음이 맞지 않아요. 아무튼 우리 기도회를 어떻게 하게 됐습니까? 네, 꼭 기도하셔서 마귀 공격받지 않고 꼭 오셔서 성령 충만하게 하고 그 기도 습관을 배워서 집에 돌아가셔서 계속 그거를 지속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게 안 되면 새벽 기도 오세요. 잠을 일찍 자세요. 여덟 시, 아홉 시 주무세요. 저도 그렇게 잡니다. 왜? 일찍 일어나야 되니까. 잠은 여섯 시간, 일곱 시간, 일곱 시간, 여덟 시간 자야 되거든요. 안 그러면 건강이 나빠지거든요. 건강까지 해치지 말고 일찍 주무시고 밤이 됐으면 주무시고 뭐 셀폰 보지 마시고 그때 가장 원하게 되는 육이 가장 먹어, 먹고 싶어지고 뭐 놀고 싶고 보고 싶고 그게 밤이에요. 왜? 육이 약하기 때문에. 연약해 힘이 빠지기 때문에. 하루 종일 해서 자야 되는데 자려고 그래 놀고 싶은 마음이 막 육의 정욕들이 막 일어나요. 그냥 바로 딱 끄고 이성적으로 논리적으로 생각해서 바로 딱 끄고 자세요. 아멘. 네, 그래서 열심히 어, 다 우리가 모여서 성령 충만한 그런 시간을 보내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여기서 마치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바 아버지 예수 성령 감사합니다. 주여, 온전히 우리 형제자매들이 깨어서 기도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여 저희 마지막 때에 정신차려 깨어서 기도해서 나를 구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예수 성령 정말 주님께서 곧 오시니 그날에 또 준비되어 들림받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남겨져서 대환란 때 죽는 자들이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형제, 오 주여 우리 형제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아버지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우리 형제들을 불쌍히 여겨서 은혜 부어 주시옵소서. 도와주소서. 기도하게 힘을 주시옵소서. 능력을 주시옵소서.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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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정적으로 주님을 사랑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해 주시옵소서. 모든 기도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감사드리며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네, 좋은 하루 보시고 오실 사람들을 오세요. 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